간만에 넷플릭스 정주행했네. 안녕하세요. 혼자사는 아재입니다. 제가 넷플릭스는 돈 내고 보고 있는데요. 간만에 정주행한 게 나와서 영상 남깁니다. 그건 바로 살인자o난감. 처음에 오타인 줄. 그래서 이렇게 대충 편집하나 했는데 리얼이었습니다. 웹툰 원작이고 여러가지 의미로 해석될 수 있다고 하네요. 여튼 제가 다 본 느낌의 제목은 살인자가 되면 난감하네입니다.
개소리.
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석하셨나요? 일단 이 작품 상당히 독특합니다. 뭔가 예상하지 못했던 스토리였으며 이런 생각을 하시는 작가님들 대단하십니다. 그리고 연출도 참신하게 잘 한 듯합니다. 그리고 캐릭터 하나하나가 다 기억이 날 정도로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. 일단 전체적으로 연기가 다 좋았습니다. 그리고 캐릭터들 이름이 다 특이하더라고요. 이름 있는 배우님들 연기 너무나 좋았고 최우식, 손석구, 이희준님 너무 잘 봤습니다. 특히 처음 보는 배우분들이 많았는데 노빈 역의 김요한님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 되게 잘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렉스의 견주였던 여자 역의 정희서 배우님 찰지게 잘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웃음 포인트가 가끔 있던 후배 형사 역의 권다음 배우님, 모든 캐릭터 하나하나 다 기억에 잘 남습니다. 그 중에서 가장 강렬한 기억을 남기신 분은 동아리 선배 역의 최미근 배우님.
왜 이러는 걸까요?
음, 그만큼 캐릭터 하나하나 잘 만드신 것 같습니다. 다들 더 유명해지셔서 좋은 작품에서 보면 좋겠네요. 설날에 공개가 돼서 한 번에 정주행하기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점점 옛날처럼 이런 거 정주행할 시간이 점점 없는 것 같아요. 짬내서 볼 수 있도록 재미난 작품들 많이 만들어주세요. 오징어 게임 투는 일단 무조건 볼 겁니다. 웹툰 보면 재미나고 참신한 내용 많던데 많이 실사화가 되면 좋겠네요. 다들 재미난 거 보면서 잘 살아봐요. 그나저나 한 방에 다 보니까 좋긴 한데 다음에 볼 게 없네요. 오늘의 결론, 하루 이틀 만에 다 본다는 건 재밌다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